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 목요일이고요. 매일 책 읽고 글쓰기 육십팔 일차입니다. 인간이 그리는 무늬, 오늘 읽은 단락은 타조를 잡는 방법입니다. 제목이 좀 뜬금없죠? 근데 내용을 읽어보니까 왜 제목을 이렇게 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 부분 요약하고 느낀 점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조는 어떻게 잡을까요? 계속해서 쫓다 보면 어느 순간에 타조가 자기를 쫓아오는 사냥꾼과 자기 사이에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긴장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대로 땅에다가 자기 머리를 쳐박는답니다. 저는 타조 사냥 이야기를 들으면서 타조뿐 아니라 바로 우리 스스로가 사냥되는 이야기라고 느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생각한 거죠. 뒤에서 쫓아가는 사냥꾼은 세계라는 역할을 합니다. 내 밖에 존재하는 유무형의 모든 것이 세계죠. 일상에서의 보통의 삶이라는 것은 대개 이 어찌해 볼 수 없게 느껴지는 긴장에 굴복하죠. 그래서 낯섦을 스스로 조장하기보다는 익숙함에 굴복하지요. 자신을 표현하기보다는 스스로 우리라는 울타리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타조처럼 이 세계의 진실을 차라리 외면해버리죠. 아주 엉뚱한 타조가 있기도 할 겁니다. 돌연변이로 태어난 이 녀석은 무모한 심장을 타고난 타조의 가능성이 매우 크죠. 무모한 심장의 타조에게는 예상치 못했던 정말 낯선 사건입니다. 경이, 바로 경이 그 자체이지요. 이제 이 무모한 심장을 가진 타조는 그 이전과 전혀 다른 시각과 깊이를 갖게 될 것입니다. 철학이 갑자기 시작된 것이죠. 돌아봐야 합니다. 익숙했던 것을 낯설게 만들어서 마주한다는 것. 힘든 일이죠. 그래야 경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용기라는 말을 하나 더 붙이고 싶어요. 모든 불안을 이겨내고 돌아보려고 용을 쓰던 바로 그 힘이죠. 결국은 힘의 문제예요. 이 돌아보는 힘이 없는 사람은 인문적 통찰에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읽은 단락은 총 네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제목을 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부분을 읽고 또 느낀 점을 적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 그동안 사냥꾼에게 굴복하여 머리를 쳐박는 타조처럼 살아왔습니다. 나 스스로 사냥된 것이죠. 이러한 삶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아니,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평범한 삶이 좋다는 생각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지식을 받아들이기만 급급해 내 생각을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자녀에게도 이런 교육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세계는 엄청난 속도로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부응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것이죠. 불과 몇 달 사이에도 지식과 이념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응하기 위해 낯설게 만들어서 마주하는 힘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힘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이겨내려는 힘에서 나올 것입니다. 남의 의지가 아니라 나의 의지로 세상을 대해야 합니다. 남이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의 일을 찾아서 해야 합니다. 어제 겨울방학 중인 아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남은 방학 기간에 하고 싶은 것을 찾아서 스스로 해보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당장 이 아이가 변하진 않겠지만 매일 책을 읽는 나의 행동을 보고 스스로 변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저 또한 몇 년 전 아내가 책을 읽어보라고 수차례 이야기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절실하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머리를 처박는 타조가 아니라 무모한 심장을 가진 타조가 되기 위해 생각의 힘을 길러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러한 부분, 타조가 머리를 박는 이러한 삶을 살 것이 아니라 무모한 힘을, 무모한 심장을 가진 타조처럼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기에 오늘도 하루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